이게 이제 데이터가 집중이 되면은 이게 이제 1년 전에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그 저희가 이제 빅데이터를 이용해가지고 활용을 했어요.
그렇죠. 자, 보십시오. 이게 실제로 우리가 안산발전소입니다. 안산발전소, 이 뒤가 안산발전소입니다. 안산발전소 여기 설치한 모듈입니다. 안산발전소에 각각의 패널을 설치한 것이 여기입니다. 여기인데 값이 보이시죠? 그리고 이게 아침부터 다 이렇게 드래그만 하면은 아침부터 자동으로 이렇게 클린업 전력이 순시간에 다 바뀌게 돼 있어요.
여기 뒤에 보면 전압 있잖아요. 거기 바로 요거 커넥터요.
바뀌고 누적량 값이 자동으로 누적되게 돼 있어요. 자, 더 중요한 거는 근데 이렇게 값만 주면 좋냐? 저희들이 5가지 색으로 구분해 놨어요. 요거는 정상용량, 요거는 10%.
맞춰서 이거는 이제 패널 하나당 한 72개, 80개 정도까지 커버할 수 있는
예, 예.
이런 식으로 해서 통신을 하고
얘가 읽어내는 데이터들이 어떤 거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듈에
모듈의 실제 입력 전력, 출력 전류, 전압, 전류, 전력, 온도, 뭐 커런트, 출력 커런트 이런 거 다 센서들을 다 박아놨습니다.
예.
IP current, current 센서, 뭐
SolpoMax 반발기를 달면은 전류를 맞춰줘요.
예.
전류를.
그렇죠. 여기서 먹는 전류가 전체를 얘는 전체를 낮추는데 얘가 얘를 함으로써 전체 얘가 먹는 거 대비 싼 나오는 게 더 효율이 좋다는 얘기죠. 예.
대신 그 뭐야 그 있잖아요.
그게 궁금했어요. 예.
법칙.
예. 에너지 보존 법칙.
네, 에너지 보존 법칙에 의해서 얘가 전압이 떨어져. 전압이 떨어지면 얘가
40V 나오고.
그래서 이제 어쨌든 예, 요거는 떨어지는 거 어쩔 수 없어요.
근데
그러면 일반 AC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AC, 그러니까 DC로 얘한테 5V를
아니, DC요. 그렇죠. 이게 컨트롤.
네, 컨트롤에 5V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얘한테 아, 얘가 그냥 아예 막아주고 전류를 여기다 준다면서요. 그치, 얘가.
예.
근데 얘가 얘 패널이 보통 손실
이게 요게 정션이라는 데가 있어요, 뒤에.
네.
거기다가 이제 연결만 해주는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해주고 똑같이 여기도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